자, 우리 교재 이십구 번, 이십구 번에 백석의 수라. 백석의 수라라는 시. 백석, 백석하면 우리 알고 있는 거, 백석, 일제강점기, 가족 공동체 해체, 우리 앞에서 다 배웠던 거, 이 시도 마찬가지야. 가족 공동체가 해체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어. 자, 보기를 보면은, 해제를 보면은 보기가 아니고 이 작품은 가족이 뿔뿔이 헤어져야 했던 일제강점기 삼십 년대 우리 민족의 비극적인 현실을 거미 새끼, 큰 거미, 무척 작은 새끼 거미 통해서 보여주는 거야. 서로 헤어지게 된 상황에 빗대고 있다. 이 거미 가족이 바로 우리 민족이라고. 거미 가족이 헤어지는 상황을 통해 가족 공동체가 해체되는 우리의 현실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한 가족이 함께 지내지 못하는 눈물겨운 상황을 하늘에서 쫓겨난 사람들의 세계, 그리고 눈뜨고 볼 수 없을 만큼 끔찍하게 흩어져 있는 현장이라는 뜻의 수라 혹은 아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불교에서 쓰는 말 수라, 아수라, 제목이 수라야. 주제는 해체된 가족 공동체의 비극, 그리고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표현한 거야. 자, 보자. 이 시는 일단, 자, 시적 대상이 거미 새끼, 큰 거미, 봐봐, 거미 새끼, 큰 거미, 그리고 무척 작은 새끼 거미, 이렇게 세 개가 있어. 거미 새끼, 잠시만. 자, 이 거미 새끼, 거미 가족은 우리 민족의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 그리고 이 시에서는 중요한 게 화자의 정서 변화. 화자의 정서 변화가 중요해. 화자의 정서 변화. 처음에는 아무 생각이 없었고, 두 번째, 가슴이 짜릿하고, 세 번째, 서러워하고, 가슴이 메이는 듯하고, 서럽고, 슬퍼하고. 이 정서 변화 중요하다. 별표야. 이렇게 정서 변화 체크해 줄게. 중요하니까. 화자의 정서가 이렇게 변화되는 모습. 시에서 정서 변화가 잘 드러나지 않아. 근데 이 시에서는 정서 변화가 되게 중요해. 아주 잘 드러나. 일련에서 거미 새끼 하나가 방바닥에 나린 것을 나는 아무 생각 없이 문 밖으로 쓸어버린다.
자, 차디찬 밤이다. 차가워, 밤이야, 세모잖아, 부정이잖아. 화자가 처한 현실, 일제강점기, 절망적 상황을 보여주고 있어. 일 년에서는 거미새끼 하나를 문 밖으로 버린 거야. 이 연에서 어느 젠가, 어느 생가, 백석의 시는 사투리 방언이 되게 많은 거 기억하지? 새끼 거미 쓸려나간 곳에 이번엔 두 번째 대상, 큰 거미가 왔다. 내 정서는 가슴이 짜릿하다. 나는 또 큰 거미를 쓸어 문 밖으로 버리며 찬 밖이라도 거미 새끼 있는 그곳 말이야. 새끼 있는 대로 가라고 하며 서러워한다. 가족이라고 생각한 거지. 서러워해. 자, 처음에는 아무 생각이 없었고 가슴이 짜릿하고 세 번째는 서러워하고. 화자의 정서 변화 드러나지? 큰 거미를 새끼 있는 대로 가라고 문 밖으로 버렸어. 삼 년에서 이렇게 해서 아린 가슴이 싹기도 전이다. 어디서 좁쌀할 만한, 자, 세 번째는 아주 아주 무척 작은 새끼 거미야. 대상이. 근데 이 시에서는 시적 대상에 대한 묘사, 진술이 점차 상세화된다. 첫 번째 일련에선 거미 새끼, 두 번째는 큰 거미, 세 번째는 새끼 거미인데 봐봐, 좁쌀할 만한 아래서 가재 깨인, 금방 깨인 듯한, 발이 채 서지도 못한, 되게 길지, 상세하지. 무척 작은 새끼 거미. 왜? 더 연민을 일으키는 거잖아. 새끼들, 애기들한테는 모든 사람들이 연민을 불러일으키잖아. 이번엔 큰 거미 없어진 곳으로 와서 아물거린다. 나는 가슴이 메이는 듯하다. 화자의 정서 변화. 내 손에 오르기라도 하라고. 나는 손을 내어미나 분명히 울고불고할 이 작은 것은 나를 무서우이 달아나 버리며 나를 서럽게 한다. 화자의 정서 다섯 번째, 서러움을 느끼는 거야. 나는 이 작은 것을 고이 보드라운 종이에 받아서 배려하는 거야. 문 밖으로, 문 밖 색깔 별표, 문 밖으로 버리며. 근데 얘들아, 오해하지 마. 이 화자, 어, 화자 되게 나쁜 사람이네. 이렇게 접근하면 안 돼. 화자는 항상 좋은 사람이라 그랬잖아. 그리고 화자가 문 밖으로 버린다는 건 정말로 부정적인 의미로 나쁜 마음으로 버린다는 게 아니라 이 문 밖이라는 공간은 그래, 위험하지, 춥지, 어둡지 이런 공간인 건 맞지만 가족이 있잖아. 가족을 만날 수 있는 공간이잖아. 그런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 가족들, 가족들과 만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음, 가족들 만나라고 보내준 거야.
이것에 엄마와 누나나 형이, 의인법이지. 가까이 이것에 걱정을 하며 있다가 쉬, 빨리 만나기나 했으면 좋으련만 하고 슬퍼한다. 가족 공동체의 회복을 바라는 거잖아. 슬퍼한다. 화자의 정서. 여섯 번째, 슬퍼해. 화자의 정서 변화 중요해. 이 시에선 특징이 화자의 정서가 막 변하는 거. 수라. 끊임없이 싸움이 일어나 고통이 지속되는 세계를 비유적으로 말한다. 이 시의 제목이야. 수라. 자, 여기 화자의 정서 변화 한번 보자. 처음에 무심하고 가슴이 짜릿하고 서러워하고 가슴이 메이는 듯하고 서러움을 느끼고 마지막에 여기 슬퍼하고 거미들을 문 밖으로 쓸어버리는 행위가 반복되는 이 과정에서 이 시의 특징이기도 해. 화자의 반복, 반복된 행동 문 밖으로 버리잖아. 통해서 시상이 전개되는 거야. 화자의 정서 변화가 일어나고 시적 대상과의 거리가 가까워지는 모습을 보인다. 정서가 점층적으로 변화되는 양상을 띈다. 자, 일 번의 답은, 일 번의 답은 오 번. 삼 년에서 무척 작은 새끼 거미가 화자의 손길을 회피하는 모습, 수라와 같은 비극적인 상황에 처한 당대 민족 구성원들 간의 갈등? 아니지. 갈등 아니야. 없어, 그런 거. 답은 오 번.